이 금강경이 대승법이고 최상승인을 위해서 이 금강경을 설하셨다는 거예요. 그러면 최상승인은 어떤 분일까? 최상승인이라는 분은 이미 정견을 다 알아가지고 그거를 백 퍼센트 믿은 사람이에요. 그래서 초발심시 변정각이라고 그랬거든. 초발심 때 정각을 이룬다는 말은 믿음이 꽉 찼기 때문에 정각이 이루어지는 거야. 믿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 정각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진리예요. 그러면 그 정각, 믿음이 뭐냐면은 내가 본래 부처라는 거, 본래 내가, 응? 다 그렇게 무소유고 무주고 또 무상이고, 이걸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. 이것을 갖다 백 퍼센트 믿을 때 내가 정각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런 정도에 딱 된 사람들은 보면은 말 한마디에 깨치는 사람들은 보면은요, 평소에 선행을 계속 많이 이타행을 한 사람들이고, 또 경전 어록을 대승의 진리를 많이 배워가지고 깊은 현리를 나름대로 다 이해를 한 사람들이고 정견이 다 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내가 하나 비유를 하자면은 마조 스님의 그 제자인데 돈오입도 염문론을 그 쓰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선지식이에요. 대주 해스님이라는 분이 계셨거든. 그런데 대주 해스님이 본래는 저 시골에서 도지 스님이라는 분을 배웠고 출가를 했거든요. 출가를 했는데 강서의 마조 스님이라는 분이 참 대단히 훌륭한 선지식이라는 걸 알고서는 그분을 찾아온 거예요. 그랬더니 마조 스님이 너는 어디서 왔느냐? 스님들이 보통 오면 다 묻지요. 어디서 왔느냐? 저는 저 월주 대운사에서 왔습니다. 그래, 그래. 월주 대운사에서 여기 뭘 구하러 왔느냐? 이렇게 물은 거예요. 그러니까 대주 스님이 불법을 구하러 왔습니다. 그러거든. 그러니까 마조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불법이라는 것은, 도라는 것은 줄 수가 있어가지고 주는 것도 아니고 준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물건도 아니고 주고받는 물건이 아닌데 너 스스로 너 안에 있는 부처의 보배는 들여다볼 줄 모르고 왜 밖으로 무엇을 주고받는데 의지를 하고서는 나에게 찾아왔느냐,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. 풀이를 하자면은 어, 쉽게. 그러니까 나는 니한테 도를 줄 것도 없고 준들 네가 그 받아갈 수도 없고 주고받는 물건도 아니고 그거는 네 안에 다 구족돼가 있다. 제가 항상 이야기했잖아요. 네 안에 공덕성이 다 구족돼가 있는데 그거를 네가 발현시켜서 생활에서 실천하면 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허덕이고 돌아다니느냐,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대주 스님이 스님, 저 안에 보배가 있다고 하셨는데 저 안에 보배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? 이렇게 묻는 거예요. 그 질문을 할 때는요, 마조 스님의 그 말씀을 참 백 퍼센트 대주 스님이 지금까지 믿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믿지 않으면은 믿지 않는 일에 목숨 걸 사람 아무도 없고 믿지 않는 일에 투자할 사람 없어요. 믿음이 안 가는데 무슨 투자를 하고 믿음이 안 가는데 무슨 목숨을 걸어. 믿음 안 가는 일에. 믿음 안 가는 일에 믿음 안 가는 사람한테 시집 간 사람 있어요? <laughs> 없잖아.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데. 그러니까 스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묻는 거야. 주에게 보배가 뭡니까? 물으니까 너에게 보배가 지금 네가 알고 싶어서 나에게 묻는 그 마음, 내가 너에게 가르쳐주니까 네가 믿는 그 마음, 그게 네가 가지고 있는 보배다. 왜 보배냐? 그거는 부처기 때문에 보배다. 그러니까 너가 보고 듣고 믿고 알고 그렇게 실천하고 그 하는 그것들이 전부 다 부처가, 내 부처가 하는 일이니까 그걸 네가 믿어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소리에 대주 스님은 일어나가지고 춤을 췄어요. 여러분들은요, 춤 못 추잖아. 왜 춤을 못 춰? 안 믿기 때문에 그런 거야. 여러분들이나 모든 우리가 이 법문을 듣고 춤을 못 추는 이유는 그게 원리는 그렇고 이치는 그렇습니다만은 그렇다 이 말이지 그냥. 그러니까 일어나서 춤을 못 추는 거예요. 어? 그러니까 우리는 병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하는 방법이 달라요. 이 최상근기하고는. 상근기는 그냥 그 자리에서 춤을 춰버린 거예요. 그러면서 스님 스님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그러면서 춤을 추면서 그 말 한마디가, 그 선지식의 그 바른 정법 말씀 한마디가 너무 은혜가 커가지고 스님을 육 년간 모시고 살았거든. 육 년간 시봉을 하고 있다가 그리고는 이제 월주 대운사에 계시는 그 본래 출가 은사 스님이 도지 스님이 몸이 많이 아프시다고 그래가지고 스님을 시봉하러 이제 간 거예요. 가가지고 그때부터는 뭐 스님이 그냥 나는 도를 깨쳤다는 이야기도 없고 나는 마음 견성했다는 이야기 전혀 없어요. 그리고서는 일상생활 그대로 병든 은사 스님을 시봉을 하고, 그리고 때가 되면은 후원에 가서 공양 짓고, 때가 되면은 절 앞에 남새밭에 가서 채소 가꾸고, 또는 뭐 화장실 풀 일이 있으면 화장실 가서 푸고, 그냥 상머슴처럼 일도 하고, 또 사람 만나면은 착한 일 많이 하라고 또 이렇게 이제 법문도 하지요. 이러면서 도인 행태를 안 냈어요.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가 도인인 줄을 몰랐어요.
그거를 뭐라고 그러냐? 그거를 은거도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산중에서 뭐 그냥 두문불출하고 사람 안 만나는 게 은거도인이 아니고, 나는 은거도인을 그렇게 생각 안 해. 세상 속에 살면서 세상 중생과 살면서 자기 상이 없는 사람이 은거도인이야. 그런데 그래서 뭘 했냐면은 돈오입도 요문론이라는 책을 저술을 한 거예요. 아주 내용이 좋아요. 정리정돈이 아주 잘 됐어요. 최고의, 그때 당시에 최고의 논문이라고 봐야 돼. 그런데 그거를 그 조카 상자가 그거를 보고서는 훔쳐가지고 마조 스님한테 갖다 드린 거예요. 대주 스님은 그거를 써도 절대 그걸 드러내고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. 조카 상자가 마조 스님한테 갖다 드렸어. 그 마조 스님이 그걸 딱 보시더만은 법상에 올라가시고 하시는 말씀이, 대주 땅에 큰 구슬이 있는데 그 구슬이 그냥 삼천대천 세계를 다 밝히고 그 구슬이 오고 감이 그렇게 자유롭구나, 이렇게 법문을 해주셨거든. 인가를 해주셨거든. 그러니까 이제 중생들이 가만히 하니까 큰 구슬이라. 그 대주 스님이 큰 대자 구슬 주자거든. 아, 대주 스님이구나. 같이 살 때는 그게 도인인 줄을 몰랐더말로 그 사람이 참 도인이구나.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구름같이 모였다는 거야. 구름같이. 와, 전부 다 구름같이 모여가지고. 그래서 그 대주 스님의 법을 그렇게 폈듯이 여러분들이 이 금강경, 그 경을 짓는 이 공덕이 말이지, 예? 상근기는 그렇게 다 이렇게 공부를 많이 많이 해가지고 자기 업이 어느 정도 다 녹아나고 이렇게 됐을 때 한마디 이런 지하에 그 도를 깨치신 것이지, 우리가 그렇지 못한데 자꾸 그 상법문만 생각하고 법에만 지체해가지고는 젖어가 살면은 집에 가도 자기는 실천도 못하고 제대로 하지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을 보면은 하, 지혜가 없다 하고 말이지. 무엇이 잘못됐다 하고 가는 데마다 시비하는 거야, 그 사람을. 그러니까 지 업은 지가 못 뛸다 보고 자꾸 그래 상만 높아진다 이 말이야. 아시겠죠?